안녕하세요. 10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삼송동 삼송역 현대헤리엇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3억보다 25.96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역 현대헤리엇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3억보다 25.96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역 현대헤리엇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억보다 25.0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역 현대헤리엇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억보다 25.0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소만 3단지늘 푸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4억보다 24.57% 저렴한 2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24.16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24.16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24.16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아이파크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47억보다 23.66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2억보다 23.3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2억보다 23.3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사동 신원당 3단지 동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억보다 22.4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 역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1억보다 22.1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소만 6단지 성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5억보다 21.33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5억보다 21.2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2억보다 21.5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 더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8억보다 20.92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토당동 대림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91억보다 20.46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 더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9억보다 19.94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24억보다 19.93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24억보다 19.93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햇빛 20단지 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9억보다 19.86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샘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4억보다 19.81% 저렴한 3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샘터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6억보다 19.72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산동 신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47억보다 19.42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에뎀 다모은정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9.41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화정동 에뎀 다모은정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9.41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3억보다 19.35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행신동 행신 스크뷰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8억보다 19.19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송동 삼성 아이파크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47억보다 18.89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